알겠습니다. 그나저나 선생님 저번에 개인 유튜브 채널에서 무료 점사 이벤트를 여셨는데 어때요? 반응이 좀 핫했나요?
아주 핫했습니다. 아주 그냥 그렇게 이벤트로 다 하니까 이제 당첨된 분들을 미리 이제 연락을 했어요. 그래서 날을 정해서 몇 시로다가 전화 상담을 하시든지 아니면 직접 오셔도 됩니다 라고 했더니 전화 상담으로 다 하시는 분이 많았고요. 그리고 또 굉장히 고맙다고 하셔서 기도로다가 좀 해주세요 하시고 또 저희 신도로다가 또 인연이 닿아서 빌고 있는 분도 계시고 그래서 굉장히 좀, 아, 이렇게도 인연이 닿는구나 하고 좀 핫하게 좀 인연이 이런 데서 또 올 수 있구나 하고 좀 재밌었어요, 저는요.
추첨은 어떻게 하셨어요? 궁금하네요, 갑자기.
그냥 이름으로다가 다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.
네.
근데 이제 제가 이렇게 보고 이 사람, 이 사람, 이 사람 하고 이렇게 5명을 추첨을 했죠. 그래서 그분들한테 전화를 해서 직접 했더니 여지가 없이 제가 예상하는 대로다가 정말 힘든 분을 집어내서 제 느낌에는 그렇게 된 것이고, 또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정말 답답했다라고 하시면서 속 시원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셔서 저도 굉장히 흐뭇하고 보람이 있었습니다.
어. <laughs> 선생님 원래 전화 상담은 잘 안 하시지 않아요?
아니요, 전화 상담으로다가 하기는 해요. 하기는 하는데 제가 오시는 손님이 우선이다 보니까 전화 상담으로 갔다가 시간을 정하고 날짜를 정해서 멀리 계시는 분들, 혹 지방에 아주 멀리 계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해외 이런 분들은 올 수 없잖아요.
몰아서. 음,
그러니까 전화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.
또 이벤트 하실 생각은 없으신 거예요?
아, 또 할까요? <laughs> 그러면요, 오래간만에 제가 유튜브로다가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리고 그런 것도 있었으니까요.
<laughs>
이번에도 이 댓글창에다가 사연이나 그 생년월일 시라 이런 거를 남겨주시면 다음 유튜브에 제가 그런 사연이나 그런 그 사주에 그 궁금하신 분을 여러 가지를 답변을 해드리는 걸로다가 제가 진행을 해드릴게요. 그래서 댓글에다가 그런 사연이나 또 이런 것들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궁금한 거, 또 물어보고 싶은 거 이런 것들을 좀 남겨주세요. 그러면 제가 채택을 해서 다음 유튜브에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.
그냥 일반적인 질문도 가능한 거죠?
그럼요.
굳이 본인의 고민이 아니라.
어떠한 것도. 예. 그렇죠. 무제한입니다.
<laughs>
<laughs>